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어, 굉장히 덥습니다. 어, 여름 날씨 못지않게 굉장히 더운 편인데, 어, 그래서 원래 들어서 어, 처음으로 이렇게 반팔을 입고 나왔습니다. 지금도 너무 더워서 어, 빨리 영상 찍고 어, 사무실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소개할 장비는 어, 두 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메이커는 구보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유이십이라고 어, 요즘 가장 어, 많이 찾고 많이 나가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연식도 이천십사 년, 어, 똑같이 이천십사 년입니다. 어, 그런데 이 장비는 지금 광고를 어, 천구백오십만 원의 광고를 내고 있고요. 어, 이 장비는 천팔백오십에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어, 왜 광고 가격이 어, 틀린지 어, 조금 더 어, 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은 십사 년식이지만 어, 가격은 어, 조금씩 틀릴 수 있습니다. 어, 이 장비는 가동시간이 오천육백 시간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태양굴삭기에서 매입을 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격은 어, 조금은 절충은 가능하고요. 어, 버켓은 세 개 전부 다 어, 새 제품으로 어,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옆에 보시는 장비는 어, 천구백오십만 원에 광고를 내고 있는데, 어, 요 장비는 그 가동시간이 어, 삼천 시간을 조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어, 오천육백 시간 사용했는 것보다 어, 삼천 시간 정도 사, 사, 사용했다라면 어, 고생도 좀 덜 했을 거고, 어, 모든 그 소모품이나 이런 데 무리가 좀 덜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매입을 할 때도 어, 이, 이 장비를 조금 더 비싸게 사고 이 장비는 조금이라도 더 어, 수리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게 사와서 어, 지금 팔 때도 마찬가지 어, 조 장비보다 이 장비를 조금 더 비싸게 팔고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고 한다면 어, 조금은 비싸지만 어, 가격을 조금 더 주고 어, 상태가 더 좋은 장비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어, 생각하는 그 생각, 생각 차이가 있기, 있기 때문에 어, 각자 판단을 해주시면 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중고 굴삭기 얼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 그렇게 물어보시면 너무 광범, 광범위하게 물어보기 때문에 사실 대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소비자들은 그 뭐 연식이나 어, 이런 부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아, 대충 나는 천오백짜리를 찾는다, 이천짜리를 찾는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어, 제작 연식 어, 정도는 이렇게 쉽게 쉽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어, 가장 편하게 어, 나는 얼마짜리를 원한다라고 어, 물어봐 주시면 어, 가장 어, 대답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중고 굴삭기는 어, 같은 연식이라도 상태가 어, 똑같지 못합니다. 어, 어디서 사용했느냐, 어떻게 사용했느냐, 어떻게 관리를 했느냐에 따라서 어, 장비 상태는 천지차인데요.
어, 장비는 그 가장 큰 가격은 어, 연식에 따라서 어, 큰 가격이 정해집니다. 아, 그리고 다음 번째 어, 가격 정해지는 요인이 장비의 상태입니다. 어, 장비의 상태에 따라서 어, 일, 이백이 비싸기도 하고 어, 일, 이백이 싸기도 합니다. 어, 저는 장비를 구입할 것이라면 어, 일, 이백을 더 주더라도 어, 상태가 좋은 장비를 하시는 게 어, 지금 바로는 그 조금 싸게 어, 구입해서 저렴하게 보이나 어, 멀리 장기적으로 본다면 어, 상태 좋은 장비가 어, 수리도 덜 해도 될 것이고 어, 여러 가지 요인으로 봤을 때 어, 일, 이백이 더 비싼 장비가 저는 더 좋은 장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찬가지 아까 그 장비 두 대를 보여드렸는데 하나는 오천육백 시간을 사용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삼천 시간을 사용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가동시간은 어, 두 개 다 어, 엄청 짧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편적으로 어, 일 톤에서 이 톤 사이의 장비들은 어, 일 년에 어, 천 시간에서 이천 시, 어, 천이백 시간 정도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요즘 삼 톤 장비들이 어, 굉장히 많이 어, 작업을 하는 편인데 어, 천삼백 시간에서 천오백 시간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식에 어, 비례해서 가동시간을 보시면 오천육백 시간을 탄 장비도 어, 작업을 굉장히 덜 했는 장비고요. 어, 삼천 시간을 사용했는 장비는 어, 장비 사용량이 거의 없었다라고 봐도 대, 무방할 정도로 어, 가동시간이 어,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구보다 굴삭기 어, 두 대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두 대의 이야기는 어, 이 정도로 간단하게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그 한 대 한 대를 가지고 시운전을 하면서 장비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드리고 싶은 말은 어, 매매 상사라고 해서 어, 다 똑같은 어, 같은 조건에 같은 정비를 하는 건 아닙니다. 어, 매매 상사별로 어, 도색을 어, 위주로 해서 판매하는 매장이 있을 뿐더러, 그리고 그 장비 어, 기능과 동작을 어, 수리해서 그 이렇게 보내드리는 그 매장도 있습니다. 어, 저는 최대한 어, 후자를 선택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 그 현실적으로는 어, 정비를 하는 것보다 어, 도색을 하는 게 훨씬 더 잘, 잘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뭐 하지만 어, 그래도 이제 그 장비는 일을 잘해야 좋은 장비라고 어, 하고 그 뒤에 어, 일이 없는 만큼 어, 정비를 좀 더 어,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아는 부분은 이렇게 수리를 해서 꼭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모르는 부분까지 전부 다 수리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혹시나 어, 오셔서 장비를 보시고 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어, 같이 협의하시고 수리해서 이렇게 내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대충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